자, 오늘은요, 4장 지수 함수와 로그 함수에 있는 기출 응용 문제 다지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페이지 24쪽이고요. 첫 번째 문제로는요, 82번 대소관계 문제를 좀 따져볼게요. 여러분들이 좀 항상 대소관계 문제는 좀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어요. 조건을 잘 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등장하는 모든 A하고 B는요, 다 0보단 커요. A 그리고 A보다는 B가 더 크고요. 근데 어찌됐든 1보다는 다 작습니다. 예, A와 B의 범위는 0과 1 사이고 A보단 B가 크다 그랬어요. 그랬을 때 large A는 로그 A의 B고요. large B는 로그 B의 A고요. 그리고 large C는 로그 B의 AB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일단 A하고 B를 봤을 때 A보다는 B가 크다고 그랬어요. 그쵸? 그리고 0과 1 사이입니다. 예, 요거는 잊지 마세요. 양변에요. 똑같이 지금 여기 첫 번째로 밑이 A가 보이죠? 그러니까 똑같이 양변 로그 A를 잡을 거예요. 이때 주의할 점은, 자, 로그 A를 잡는데요. 로그 A를 잡는데요. 여기도 로그 A를 잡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A라는 값이 0과 1 사이의 값이에요. A가 0과 1 사이의 값으로 밑을 잡아버리게 되면 부등호의 방향은 어떻게 된다고 배웠냐면 뒤집어진다라고 배웠습니다. 예, 밑이 0과 1 사이면 부등호 방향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럼 로그 A의 A면 이쪽은 1이죠? 아, 로그 A의 B라고 하는 값은요. 로그 A의 B라고 하는 값은 1보다 작고요. 로그 A의 1이면 이건 0이죠? 아하, 0과 1 사이의 값이에요. 바로 large A 값은요. 잘은 모르겠는데 아무튼 0과 1 사이의 값이라고 확인이 됐어요. 같은 방법으로 다시 한번 A보다는 B가 크죠? 그리고 1보다 작고요. 자, 0보다 커요. 이번엔 양변을 전부 다 로그 B를 잡아볼 거예요. 근데 B도 역시 0과 1 사이의 값이기 때문에 자, 똑같이 로그 B를 잡을 거예요. 이유는 얘 때문이에요. 여기에 로그 B가 있죠. 마찬가지로 0과 1 사이의 값을 밑으로 삼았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은 역시 뒤집어져야 됩니다. 그럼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로그 B의 A 큽니다. 로그 b의 b니까 1이 되겠죠. 아하, 로그 b의 a는, 즉 large b는요, 1보다 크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되면 a는 0과 1 사이고 b는 1보다 큰 값이니까 어찌됐든 저찌됐든 a보다는 b가 무조건 크겠네요. 자, 이제 c를 비교해 볼 거예요. C는요, 로그 b의 a 플러스 로그 b의 b, 이렇게 쪼갤 수 있죠. 로그 b의 ab니까. 아, 결국 로그 b의 a에다가 1을 더한 거예요. 아하, b에다 1을 더한 값이에요. 다시 얘기해서 b에다가 1을 더한 값이에요. 그러니까 b보다 무조건 1이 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a보다는 b가 크고 b보다는 c가 크다. 정답 1번 나오겠습니다.